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요즘 날씨가 매우 덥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방송하는 이 순간도 온몸에 땀이 줄줄 흐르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더운 날씨지만 건강관리 잘 하시고 6월 한 달도 이제 한 주가 더 남았습니다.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정착의 첫걸음 387부 재미나는 시사 프로 시간입니다. 임진강예술단 TV 유튜브 방송 진행의 백영숙 인사드립니다. 오늘 진행되는 유튜브 방송 시사 프로에서는 북한의 소소한 이야기를 전할까 합니다. 먼저 노래 한 곡 들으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북한 가요 아내의 노래.
살펴주는 그 눈길 논할 새 없고 젖어 있는 그 손길 말을 새 없네. 사랑 없이 잠시도 못 사는 마음 주를 위해 바친 건 하나 없어라. 아니요 아니요, 그대는 나의 길동무. 어려울 땐 저 먼저 웃는 그 얼굴 내 잘못도 줘보고 용서하라네. 살뜰히도 넘기는 그대 맘속에 담겨있는 진정을 나는 알아라. 아니요, 아니요, 그대는 나의 길동무.
네, 반갑습니다. 우리 여기 전홍란 씨가 들어왔습니다. 예, 건강이 빨리 케어됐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오늘도 수고 많으시네요. 힘내세요. 임진강수단과 대표님 화이팅입니다. 오늘 방송은 또 우리 전홍란 씨 그 메시지를 보면서 힘을 내고 또 재미나게 여러분들과 시사 프로를 해나가겠습니다. 오늘은 북한의 청진 수성 교화소에서 대낮에 수감자 5명을 총살하는 이런 그 사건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수성하면 저희도 함경북도가 저희 고향입니다. 청진 수성관리소 하면 이전에는 <clears throat> 정치범인 수용소가 됐댔는데 최근에는 그게 교화소로 변경이 됐다고 들었는데 이전 옛날에 우리가 살 때는 그게 그 수성 정치범인 수용소가 됐습니다. 그런 데서 이번에 수감하던 그 수감자 5명을 공개 처형하는 그런 그 집단 이런 그 사건이 발생됐는데 왜 이렇게 공개 처형을 대낮에 했는가 하는 거 하나씩 짚어가면서 여러분들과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최근 함경북도 청진의 정치범 수용소에서 수감자 일부가 공개 처형을 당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수감자들은 집단 소요를 일으켰다는 것으로 별도 절차 없이 현장에서 즉각 처형됐다고 합니다. 지난달 중순 수성관리소 25호 관리소 청진소재에서는 대낮에 수감자 5명이 총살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북한에서는 정말 어떤 게 정치범인이 돼서 총살됐고 어떻게 경제범인이 돼서 총살됐는지 그때 그 시절에 옛날 우리 저희가 북한에 살 때 총살하는 그런 총살 현장도 여러 번 봤는데 그때는 총살한다 하면 가족들까지 다 모여서 그 총살하는 걸 봐야 되는 그때 저희도 그런 현장에 있어 봤습니다. 북한에서 정치범인 재수가 저 사람은 정치범인이다 하면 그냥 만들기에 가는 것 같습니다. 저희 그 학교 때 중학교 시절에 저희 학급에도 정치범인이 돼서 아버지가 정치범인이 돼서 그 공개 처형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그 지금 생각해 보면 <clears throat> 아버지가 이렇게 선방공이었습니다.
기계를 다루는 선반공이었는데 군수물자를 이렇게 선반에 그 선반하고 있었는데 새를 깎으면서 24시간 가동하다 보니까 새가 쇳밥이 엉키면서 그 기계가 멈췄습니다. 근데 그때 포신강을 깎다가 오늘까지 나가야 되는 중국으로 수출 나가야 되는 그 포신강을 무조건 깎아야 된다는 그런 그 명령이 떨어졌는데 일단은 기계가 너무 부하를 받아서 멈춰섰습니다. 근데 그때 직장장이 이 책임을 직장장한테 당해서 장군님이 그런 명령을 거부했다는 걸 직장장한테 그 정말 그런 처벌을 가하려고 했는데 직장장이 그 우리 그 학급의 그 학생이 우리 동창이 아버지가 선반공이었는데 이 집 아버지가 그걸 혐의를 뒤집어 썼다고 합니다. 선반하다가 쇳밥이 감기고 그 선반기가 24시간 가동하니까 그게 전기도 북한 사회는 전기가 그렇게 정말 고압 전기가 흐르는 정도가 아닙니다. 그래가지고 전기도 약한 데다가 선반기가 24시간 가동하다 보니까 아마 그때 어린 시절이어서 그 지금도 기억이 생생한데 그때 그 총살하는 그 동무의 아버지가 정치범인이었습니다. 국가에서 말하는 정치범을 총살한다 해서 저희가 학교 다닐 때 그 앞에 다 가서 앉아서 총살하는 거 봤댔는데 아버지가 당정책을 관철하지 않고 기계에다가 모래 쇳밥을 그 우야 연걸로 이렇게 그 위장을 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총살하는데 딸들과 가족들은 앞에 쭈런히 앉혀놓고 아버지를 사격하는 모습을 다 보게 하는 이런 정말 정말 그 진짜 이런 그 가슴 아프고 피눈물 나는 그런 세상에서 저희가 총살하는 그런 현장을 직접 본 기억이 지금도 나고 있습니다. 수성 청진에는 정치범인 수용소는 진짜 옛날에 그 정치범인 수용소는 들어가면 못 나오는 곳이었습니다. 들어가면 정말 안 한 짓도 내가 기차 대가리를 훔쳤다라고 이렇게 거짓말 진술해가지고 빨리 그 교화소를 보내달라고 이렇게 어마무시한 이런 그 정말 그런 수감소입니다. 근데 그런 데서 5명이 공개 처형을 이게 당하는 사건이 벌어졌다니까 얼마나 그 정말 안타까운 현실이 아직까지도 북한 사회가 이렇게 빚어지는가 하는 걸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늘진 곳에 그 정말 그 북한에서는 수감자들이 죄수들이 그늘진 곳이 없이 요즘 이 더운 때도 아마 바깥에 30도 35도 넘어도 바깥에 나가서 옥수수 김을 매야 되고 논두렁에서 콩밭 김 매야 되고 아마 그 어마어마한 이런 일을 하게 될 겁니다. 어찌 보면 총살돼서 그 공개 처형을 당한 그 수감자들은 죽는 쪽이 아마 나았을 것 같습니다. 살아서 목숨이 붙어 있달 다름이지 그 배고픈 고생, 그 정말 그 정치범 수용소에서 정말 죽도록 매맞고 죽도록 그 정말 그 억압당하고 힘겨운 그 노동을 할 바치고는 그렇게 죽는 게 차라리 그게 좀 복이 됐을 수도 있습니다. 그 사회에서는. 수성관리소에서 수감자들이 야외 작업을 나섰는데 점검하는 점호 과정에서 2명이 사라진 것으로 파악돼서 일대 소동이 일어났답니다. 수감자들이 저녁에면 다 그 정돈이 됐는지 제대로 그 교화소로 들어왔는지 그런 걸 확인하기 위해서 점호를 하던 과정에 2명이 그 수감자가 없어진 것을 파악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야 그 된 소동이 지금 그 일어난 그 상태라고 합니다. 참말로 그 2명이 사라져서 소동이 일어났으면 안 잡혔을까요? 저는 잡힌 것 같습니다. 떼야 배를 끼고 배고파서 떼야 그 보지 않아도 거기서 수감 생활하면서 살이란 그 살점이 하나 없이 싹 빠지고 아마 뼈망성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이내 그 2명이 도망쳤는데 이렇게 그 2명이 사라지자 교화소에서 총 출동해가지고 죄수를 찾기 시작했는데 멀리 못 가고 그늘진 곳에서 쓰러져 있던 2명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비상사태를 일으켰으니까 그의 화가 난 보위원은 햇빛이 강하게 내리쬐는 야외 작업 공간 한가운데 물바구니를 목에 걸고 세워놓고 벌을 내렸다고 합니다. 이 정말 말만 들어도 정말 이게 그 여러분들이, 시청자 여러분들이 이해를 좀 못할 수 있는데 이게 이 더운 햇빛에 정말 땀이 그냥 나가 서 있어도 숨이 헉헉 막히는 이런 때 그 도망쳤다가 잡힌 2명에게 큰 바게트에다 물을 하나 가득 담아가지고 목에 미어가지고 그 햇빛에 계속 그 물을 보며 서 있게 이렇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다른 한 수감자에게는 이들을 감시하도록 지시했다고 합니다. 물바게트로 떨구나 햇빛에 뭐 어딜 도망가나 서서 이거 지키라고 지시를 내렸다고 합니다. 뜨거운 햇빛이 아랫볼을 받던 이게 그 정말 그 햇빛을 이렇게 머리에 이고 물바게트를 목에 건 수용자가 한 명이 휘청거리면서 물바구니를 떨어뜨리자 감시하고 있던 수감자가 나서 그래도 떨어뜨리는 순간 받쳐주려고 했다고 합니다. 이를 본 보위원은 처벌 대상을 의리나 동정심이 돕는 일은 똑같은 처벌 대상이라고 하면서 감시하고 있던 수감자도 함께 그 벌을 서도록 했답니다. 물바게치를 목에 걸고, 예, 함께 벌을 서라. 너도 그런 동정심 가지고는 원래 안 되겠다라고 <clears throat> 벌을 세웠다고 합니다. 이들은 물바구니를 거친 나무 막대기를 양쪽 끝에서 각각 어깨로 받치고 있는 그런 벌을 받았다고 합니다. 무거운 물바게치를 걸고 나무에 막대기에 걸고 양옆에서 둘이서 목에다 걸고 뜨거운 30도로 넘는 그런 그 <clears throat> 여름 햇빛에, 예, 바깥에서 그 꼼짝을 못하고 서 있는 벌을 줬다고 합니다. 둘 중 한 사람이라도 움직여서 물바구니가 떨어지면 함께 처벌받는 운명 공동체가 된 것입니다. 이제 둘 중에 어느 게 하나 쓰러지면 물바게치가 두 개 다 <clears throat> 땅으로 떨어지면 그때는 또 어마한 그런 그 처벌을 받는 그런 공동체의 그 벌을 줬다고 합니다. 예, 그 가만히 서 있는 게 아니라 1번, 2번 하고, 예, 호를 외치면서 서 있으라고 해서 그 더운 그 정말 숨구멍이 헉헉 막히는 그런 그 정말 더운 날씨 바깥에서 물바게치를 어깨에 메고 밥도 안 먹이고 <clears throat> 호를 부르라고 하니까 1번, 2번 하고 계속 번호를 불렀다고 합니다. 수감자에 의한 그 감시 차원에서 지정한 관리 수용자에게도 연대 책임을 지운 것으로 이는 관리 수용자들이 다른 수감자에 대한 감시와 통제를 더욱 철저히 하도록 유도하는 조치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두 명씩 짝을 지어 벌을 서던 네 명은 한참이 지난 뒤 마치 약속이나 한 듯 동시에 주저앉았고 보위원은 곧 일어나라며 고함을 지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아니, 그 당연히 쓰러지죠. 그 더운데 이게 그냥 서 있는다는 게 그게 정말 그 비정상적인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걸 지켜보고 있던 경비대 하전사들은 어수선한 분위기를 감지하고 곧바로 기관총을 들고 현장으로 내려왔다고 합니다. 정치범인 수용소 수감자들은 보위원의 허락이 있기 전까지 먼저 말을 할 수 없게 돼 있어 이들이 한 행동은 <clears throat> 심각한 방향으로 이어져 갔다고 합니다. 기가 막혀서 말이 다 안 나갑니다. 이에 보위원은 그 자리에서 처형을 명령했고 함께 벌을 받던 4명과 쓰러진 1명 등 총 5명은 야외 작업 공간에 나와서 있던 수감자들이 다 보는 앞에서 즉각 처형을 당했습니다. <clears throat> 즉각 총살을 당했다고 합니다.
이 일이 지난달 말 <clears throat> 국가보위부 보위성에 이렇게 그 수감되어 있던 정치범인 그 안전성이 관리하는 정치범 수용소가 이렇게 따로 있는데, 사건이 발생한 수성교화소 <clears throat> 이 길을 통해서 지금 그 안에서 벌어진 사건이 바깥으로 이렇게 퍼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그 정치범 수용소는 사람 목숨이 사람 목숨이 아닙니다. 짐승보다 못하는 이런 그 목숨을 가지고 거기서 붙어 있어야만이 하는 <clears throat> 이런 참혹한 현실입니다. 현실적으로 살아있는 그 수감자가 오히려 저 처형당하기보다 못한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을 겁니다. 안에 있으면서 고통을 받으며 배고프고 매맞고 쓰러지고 힘든 고역에 시달리기보다는 <clears throat> 그냥 죽는 편이 아야 그 사회에서는 낫다고 생각합니다. 참말로 그 아픈 이런 그 사연이 많은데 세계적으로 볼 때 각 나라들에서 <clears throat> 범죄자는 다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저 북한 사회의 그 독재적인 사회에서의 교도소 수감자들이 <clears throat> 그 정말 징역살이는 이루 말할 수 없이 인권이라는 그런 말 자체도 열 수 없이 인권 이하의 그런 그 정말 처벌을 받고 있습니다. 아무튼 정말 통일이 돼야만이 그 정치범인 수용소, 이게 대한민국에는 정치범 수용소라는 건 못 들었습니다. 저는 일반 교도소가 각 지역에 여러 번 많지만 정치범인 수용소는 아직 그런 말을 못 들어봤는데 일단은 <clears throat> 북한 사회는 아직까지 정치범인 수용소가 남아 있어서 범죄자도 있겠지만은 애꿎은 백성들이 그 안에 들어가서 다 목숨을 잃고 사망하고 남아서 돌아오는 그런 그 <clears throat> 사람들은 별로 없다고 합니다. 이렇게 참혹한 현실 앞에 우리가 두고만 보지 말고 하루빨리 남북이 통일을 이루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함께 결실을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우리 들어오신 분들과 인사를 나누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많은 분들이 들어왔습니다. 별사랑님께서도 들어오셨습니다. 우리 문산수옥고 해바라기 김홍수 선생님께서 들어오셨습니다. 연희님께서도 들어오셨습니다. 예, 우리 김홍수 선생님께서 바쁜 시간에 들어와서 감사합니다. 우리 전홍란님께서도 아직은 병원에 입원 중인 걸 알고 있는데 이렇게 그래도 저를 응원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별사랑님께서도 들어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루빨리 통일이 그날을 기원드리면서 노래 한 곡 들으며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북한가요 한 곡 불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공장 동무들 웃으며 말을 해요. 아니 글쎄 날 보고 준마탄 처녀래요. 하루에도 주해도 성사라는 내 솜씨 참말로 본계 같다나. 라랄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라 날 보고 준마처녀래요. 오늘도 난 먼저 출근길 나섰더니 아니 글쎄 내 이름 신문에 났지요.
아니 글쎄 날 보고
비약하는 시대에 나르며 사는 청춘에게 안겨주는 표창인가 봐. 라랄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라 날 보고 준마처녀래요.
늘 임진강 예술단을 사랑해 주시고 많은 시청을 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다음 방송은 6월 21일 정착의 첫걸음 388부가 방영됩니다. 여러분들이 많은 시청 바랍니다. 사랑합니다.